안녕하세요. 좋은집 이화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옥정 신도시 단독주택 필지 내 신축 분양 중인 듀플렉스 주택 안내드립니다. 층간소음, 내 집 앞 주차, 옥탑에서의 바베큐, 모든 것이 가능한 듀플렉스 주택입니다. 필지 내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교육 환경이 우수한 곳입니다. 옥정 중심상업지구 약 2.5km 지점의 단독주택 필지이며 단지 옆으로 수변공원 등 녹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실은 5칸의 신발 수납 공간이 있으며 삼연동 중문 설치 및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되었습니다. 1층은 거실, 주방, 욕실, 알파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높은 천정으로 개방감은 물론 간접 조명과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강마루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 제품으로 냉장고를 제외한 모든 전자제품도 무상 옵션입니다. 양주 옥정동 신도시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구리 포천 구간이 개통되면서 서울 강남까지 40분대 진입이 가능하고 구리까지는 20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개통으로 주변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해져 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되리라고 예상됩니다. 1층 알파룸 공간으로 햇살 넉넉한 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공동 욕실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1층이 약 21.8평, 서비스 면적 포함 시 약 22.24평, 2층 약 22.24평, 다락 약 16.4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층은 침실 3개, 욕실 2개의 구조입니다. 본 매물의 위치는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 단독주택 R2에 위치하였으며 듀플렉스 주택으로 집 뒤편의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옥정 호수공원과 연결되어 있어 산책하기도 좋고 호수공원엔 도서관과 체육관 등 다양한 문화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 욕실은 샤워 칸막이 및 힘펠 복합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44.5평으로 단독주택으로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 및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방 4개, 화장실 3개, 거실창 기준으로 서향의 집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2년 6월이고 매매 가격은 7억 3천입니다. 신도시 내 단독주택은 아파트 공동주택과 인접함으로 편의성을 똑같이 누릴 수 있습니다. 옥정 신도시는 신도시 중에서도 녹지 비율이 높은 지역으로 공원과 가까운 곳으로 지정되어 한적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갖추었습니다.
계단은 최고급 멀바우 집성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3층은 다락공간으로 약 16.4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꿈의 공간이며 싱크대 설치로 테라스에서 바비큐 파티 시 유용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집 이화TV는 전원주택, 공장, 창고, 토지 등 다양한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한 많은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며 빠르게 매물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세부사항은 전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